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서 26장 12절 말씀입니다. 저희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저희를 은혜 가운데 보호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허락하신 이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어 저희들이 지혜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고 또한 죄악에 빠지지 아니하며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육신을 하나님 주장하여 주셔서 언제나 주의 길 갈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비워야 채울 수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가 나오는데요. 그러한 자는 진정으로 지혜로운 자가 아니다 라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이죠. 마치 여우가 굴 속에 혼자 자신이 이 사자처럼 행세하는 그러한 모습과 같이 홀로 자아도취에 빠져 지혜롭다고 착각하는 자를 가리키는 것이 오늘 말씀에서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의 모습입니다. 한편 하반절에 대해서는 29장 20절에도 동일한 표현이 나옵니다. 이를 보면 사실 그 자체의 의미보다는 앞에 나와 있는 상반절을 강조하기 위한 말임을 알 수 있는데요. 즉, 자아도취에 빠져 스스로 지혜롭다고 자만하는 자야말로 가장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로서 더 이상의 발전이나 소망을 기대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당대 최고의 지혜를 소유한 왕으로서 수많은 사람에게 지혜를 가르쳤다는 사실을 감안해 본다면 이 본문은 그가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면서 겪었던 경험을 비롯해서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는 많은 사람을 가르치면서 자신의 부족함을 느끼고 배우려 하는 자보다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며 더 이상 배우려 하지 않는 자를 보며 이러한 잠언을 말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당대 최고인, 어쩌면 지혜나 모든 것에서 최고인 솔로몬이라 할지라도 이 솔로몬의 가르침을 듣지 않고 자신의 고집과 주장대로 하는 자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것을 솔로몬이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잠언의 말씀을 기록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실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우리 인간들은 부족하고 어리석은 자들일수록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알고 모든 것을 소유한 것처럼 행세할 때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일찍이 나아만 장군도 앉아서 천리를 내다본다는 엘리사, 그리고 천리가 아니라 영계까지도 본다는 엘리사 앞에서 자신의 생각을 앞세웠다라는 것이죠. 요단강 가서 7번 씻어라 했는데 나아만 장군은 어떻게 하냐면 내 생각에는 이 더럽고 이 좁은 이 강이 아니라 자기 나라의 넓고 깨끗한 강 가서 씻는 것이 더 내 병을 낫겠다, 그런 생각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는 양 내 생각을 고집하곤 합니다. 또한 조금만 육체적으로 건강하고 힘이 넘쳐도 마치 자신이 삼손이나 된 것처럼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착각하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또 그런가 하면 조금만 재물과 권력이 있어도 왕이 된 것처럼 자랑하며 언제 죽을지 알지 못하면서 영원히 살 것처럼 자만하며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비웃곤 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인간이 비록 많은 것을 알고 있는 것 같아도, 그렇죠? 요즘 보면 엄청난 지식들이 인간에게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로봇을 만들고 AI다, 또 우주에 또 뭔가를 발견했다, 이러한 소식을 들을 때마다 사람들은 대단하다고 그렇게 자만에 빠지기 일쑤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많은 걸 아는 것 같아도 넓고 크고 끝이 없는 우주에 비한다면 우리가 가진 지식이라는 것은 정말 모래 알갱이보다도 작으며 심지어는 당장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나는 것도 우리는 알지 못한 채 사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36절 말씀을 보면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말씀처럼 인생은 정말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그런데 실상 자신의 머리카락 하나조차도 희거나 검게 할 수 없는 무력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소유한 것 같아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거지와 다를 바 없고 영원하신 하나님에 비하면 잠시 있다 사라질 안개와 들풀과 같은 존재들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사실을 모르고 하나님 앞에서 자만하며 목을 곧게 하는 자는 결국 가장 낮고 수치스러운 곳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잔에, 그죠? 이 컵에 물이 차면 어떻습니까? 이 잔에 물이 차면요, 가득 차면 더 이상 물을 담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게 진리죠. 마치 우리가 자만과 교만이 우리를 가득 채우고 있다면, 그렇죠? 자만과 교만이 우리를 가득 채우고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구원을 막는 최대의 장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자만과 교만이 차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그 자리를 채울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하여 우리의 헛된 자만을 모두 내어놓고 빈잔처럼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하며 겸손히 무릎을 꿇고 하나님만 의지함으로써 오히려 더 크고 풍성한 하늘의 은혜와 복을 사실 그 가운데 채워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하는 것이 바로 회개라는 것이죠. 내 안에 죄, 내 안에 교만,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쏟아내고 다시 그 안을 뭐로 채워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는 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에게 주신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시고요. 우리가 우리 안에 진정으로 채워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다시 한번 마음에 깊이 새기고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